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알테오젠이 올해 시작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지난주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 또 한 번의 조정이 들어왔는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오늘이 어떤 거 시작했습니까? JP모건 컨퍼런스가 개막을 했죠. 자, 근데 개막을 하고 나니 조정이 들어왔다라는 건 지금 이 내용 다 알고 있는 발표 내용으로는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지금 이 JP모건 컨퍼런스가 알테오젠에 또 하나의 호재가 붙어줄 수 있다라고 제가 보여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은 또 한 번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말씀드렸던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막을 했죠. 자, 그러면서 수혜주가 어디냐라는 말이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 알테오젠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왜냐하면 알테오젠이 지금 최근에도 또 한 번의 기술 이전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을 했고, 결국 알테오젠이 머크사만 보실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자, 그렇다 보니 어떤 말까지 붙어줍니까? 옵션 계약이 증명했다. 알테오젠은 이미 다른 차원에 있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건 이 포인트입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이 돈 내고 줄 서고 있다. 결국 이 갑이 누구다라는 거죠. 글로벌 빅파마들이 아니라 알테오젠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고, 자, 그렇다 보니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코스피 이전도 확정이 되었죠. 코스피 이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금 조달이 조금 더 유용해질 수밖에 없고, 그럼 외인들, 기관들 투자금 어떻게 됩니까? 더 들어오죠. 자, 결국 이런 내용들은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키트루다가 미국, 유럽에 이어서 이제는 중국 허가까지 초읽기에 들어갔다. 말 그대로 전 세계에 판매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키트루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이 매출적인 부분이 언제부터 들어옵니까? 올해 2026년도가 본게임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JP모건 컨퍼런스 알테오젠의 해가 되냐, 기업가치 재평가 분수령에 들어왔다. 이제는 글로벌 바이오 top tier로 도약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듯 글로벌 빅파마 기술 이전 계속해서 붙어주고 JP모건 컨퍼런스에서 또 한 번 붙어줄 가능성 높아지고 있죠. 자, 말 그대로 이 갑이 누굽니까? 알테오젠이다라는 분위기 때문에 이 조정은 기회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저는 목표가 최소 이 황제주라고 하죠. 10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 100만원이 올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올해 또 한번 쭉 가지고 가셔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알테오젠 관련해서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데, 자, 이제 26년도가 시작을 한 만큼 1년 주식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알테오젠 말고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해야 될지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종목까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다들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2026년 꼭 사야 될 주식 탑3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400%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IPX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400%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10배거 이상 나와줬죠. 무려 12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X를 비롯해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올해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하나증권에서도 어떻게 말이 나왔습니까? 사업 역량에는 전혀 없는 작은 이슈일 뿐이다. 자, 지금 이렇게 할로자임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무효 심판을 청구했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영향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말 그대로 작은 노이즈에 불과하다. 자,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라는 말이 있죠. 지금 이 부분은 영향이 제한적인 부분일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는데 시장에서 조금 안 좋게 해석을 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한다면 기회로밖에 볼 수가 없죠. 결국은 지금 이 알테오젠 역시도 할로자임과 특허 이슈 전혀 문제 없다라고 밝혔고 이 머크사에서도 어떤 말을 했습니까? 직접 소송을 하겠다라는 말까지 붙어줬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알테오젠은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결정이 되었죠. 자, 코스피 이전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기업 가치에 대한 재평가, 자금 조달, 수급 구조에 대한 개선, 투자자들에 대한 이런 확대가 노려질 수 있다. 자, 이에 따라서 연구개발비 많이 들죠. 임상자금 확보에도 유리할 수 있고 당연히 신뢰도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돈도 빠르게 땡겨올 수 있고 신뢰도도 올라간다. 외인들, 기관들 입장에서는 투자하기 너무나 좋은 기업이 되기 때문에 자, 알테오젠은 지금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전 세계 어떤 의약품도 이런 속도를 보여준 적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21년 10월 임상 개시 후부터 승인까지 만 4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고 유례없는 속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머크사는 사활을 걸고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번 FDA 승인에 따라서 무려 이 수백억 원의 milestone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 좀 많았던 코스피 이전 관련해서도 지금 이 모든 조건을 마련을 했죠. 조만간 넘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이 될 거고, 자, 코스피 이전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 신뢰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신뢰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신규 자금들이 더욱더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뭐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대부분 들어올 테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자연스레 우상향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글로벌 빅파마들과 연내에만 하더라도 한두 건간의 기술 이전을 목표로 유지 중에 있고, 기술 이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른 계약금도 들어오겠지만 로열티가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매출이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제는 전 세계 글로벌 빅파마로 뻗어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라서 수백억 원의 매출 실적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 자, 바이오 관련주들이 한 가지 문제가 어떤 게 있었습니까? 바로 이 실적이었잖아요. 오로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임상 진행 중이다, 승인될 거다, 오로지 이런 기대감밖에 없었는데 알테오젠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승인을 받았고 이 승인 속도도 이례적으로 빨랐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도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기업이고, 바이오 기업이 이런 실적까지 받쳐주면 어떻게 됩니까? 고공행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더욱이나 최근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죠. 금리 인하를 하면 대표적으로 바이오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곧 황제 주식 바로 이 100만 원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